안녕하세요. 무주 남덕유산입니다. 오늘은 적상면 북창리로 왔습니다. 북창리는 적상산성 올라가는 길에 에, 좌측으로 이렇게 마을이 잘 꾸며진 마을이 있습니다. 이쪽 북창리 같은 경우에는 어, 마을이 옛날 방식 그대로 이렇게 돌담으로 어, 전체적으로 아름답게 전부 다 이렇게 돌담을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아, 오수, 오수도, 오수 처리도 시설이 다 돼 있고 상수도도 이쪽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에 사시게 된다면 그 오수 문제, 상수도, 어, 수도 문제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 곳입니다. 이쪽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적상산성 어, 북향 쪽으로 바라본 데 있고, 아, 산성 이렇게 삼분의 일쯤 오르다 보면 이 북창마을이라고 있는데, 아, 해발이 약 사백 고지 정도에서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 있고, 아, 군에서도 많은 지원을 해줘 가지고 이렇게 돌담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을이 이렇게 쌓여져 있고, 아, 또한 그 지붕 개량서부터 이런 지원들이 많이 이렇게 형성돼서 잘 해놨습니다. 지금 이 북창마을에는 어, 전부 다 이렇게 어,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 경관도 좋고 시원하니 아주 좋은 마을입니다. 그래 이쪽에 마을이 간혹 어, 지금 옛날 집을 다 뜯고 이렇게 대지들이 작은 평수들이 이렇게 간간히 나온 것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이렇게 대지를 소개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지금 이 대지 부분에서 어, 설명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이 무주 남덕유산한테 더욱더 힘을 실어주셔서 아, 경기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아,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볼거리, 좋은 매물, 부동산 정보 이런 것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아, 구독에 힘을 저한테 좀 밀어 넣어 주십시오. 그럼 지금 제가 이제 본 땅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땅은 예전에 제가 이렇게 노후화된 집, 옛날 집을 하나 소개한 적이 있는데, 아, 전체적으로 금액은 싸지만 전부 수리하다 보면 억 단위가 넘게 들어가서 어, 결국은 포기하고 어, 여러 사람들이 포기했습니다.
아, 폐기물 처리만 해도 천오백, 이천 정도 들어가니까 아, 너무 부담이 커가지고 포기한 건 거고, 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것은 아, 대지인데, 대지인데 싹 정리하고 폐기물 정리 다 하고 건축물, 옛날 건축물 없애버리고 깔끔하게 대지로 정리된 땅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 같은 경우는 또 좋은 것이 뭐냐면 마을에서 끝부분, 끝부분이고, 어, 좌우로 어, 옆에 집 한 집 있고, 어, 좌측으로는 이렇게 지붕만 보이는 집 한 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제가 정면으로 이렇게 보이는 곳이 동쪽입니다. 동쪽이고, 어, 또 반대쪽으로 제가 틀면 이 적상산성 옆면이 보이는 이 남향입니다. 남향에서 지금 서향으로 해가 넘어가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를 제가 한번 이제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대지가 백삼십오 평. 아, 대지 치는 거 크지요? 큽니다. 백삼십오 평이고, 더욱더 좋은 것은 뭐냐? 계획관리죠. 계획관리지이기 때문에 마음껏 여러분들이 집을 지어도, 꾸미고 집을 지어도 정원이 나오고 또 좋은 곳입니다. 그러면 본 토지 백삼십오 평으로 제가 맨 끝부분으로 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전에 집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집터가 여기에 있었고, 아, 바로 이렇게 남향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고, 지금은 아, 보통 집들이 여기 있는 집들이 동향으로 이렇게 동남향으로 이렇게 많이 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집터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그럼 이 땅에 비밀스러운 것을 하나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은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아, 매매가는 애노리 없는 육천만 원이지만 실제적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뿐이도 안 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집터 자리였었고, 어, 바로 보이는 정자, 기와로 만든 무주군에서 정자를 갖다가 이 토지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 이 년이 지나면 이 개인 소유로 이렇게 마음대로 하셔도 된다고 해서 어, 제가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알아봤는데 그렇다 합니다. 이 대지 속에 백삼십오 평 속에 정자가 딱 들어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이 잘 꾸며져 있고, 또 태양광으로서 불빛이 들어오고, 또 앉아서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어, 의자가, 벤치 의자가 두 개나 있고, 이렇게, 어, 정자가 이렇게 잘 꾸며져 있는 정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것이 군에서 한 뒤 한 삼천만 원 넘, 넘게 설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손질 깨끗이 하고 니스칠 좀 다시 하고, 또 정원 쪽에 꽃나무도 좀 이렇게 좀 심고 이렇게 하신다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요 집을 한번 보십시오. 집터. 집터가 이게 한 굉장히 큽니다. 아, 여러분들이 전답으로 따지면 뭐 백삼십오 평 작게 생각하겠지만 옛날 집터로 생각한다면 계획관리지이기 때문에 이 층, 삼 층으로 올리고 앞에 마당, 주차장 큼직하게 해도 아주 공간은 아주 충분합니다. 그럼 이렇게 집이 잘 돼 있고 또 옆집에서 벽도 이렇게 잘 쌓아 올려 가지고 아, 또 이렇게 돈 들어갈 일은 전혀 없고, 어, 뒷면 쪽에 조금 손만 보신다면 아주 뭐, 어, 돈 들어갈 일 전혀 없고 깨끗한 집입니다. 여러분들이 농막이나 소형주택 아주 외롭고, 어, 그래도 뭐 아무도 없는지 외롭고 그런 데보다 동네에서 그래도 외곽지에 이렇게 뚝 떨어진 동떨어진 데에 요런 땅 하나에 집 하나 짓는다면 마을 사람들하고 가끔 어울리서 막걸리도 한 잔 싸가시고 대화도 하시고 또 마을 회관에서 이렇게 모여서 얘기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좋습니다. 하고 남한테 구애받지도 않고, 아, 아, 다른 건 몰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터에 정자, 무주군에서 이렇게 기와로 잘 만들어진 정자, 정자값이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고 보면 땅값은 아주 뭐 여기 시세가 평당 오십만 원 이상 갑니다. 오십만 원 이상 가는데 정자도 있고 또 이렇게 넓은 잔디로 해서 어, 정원도 잘 만들어져 있고 하니까 아, 여러분들이 농막이나 소형주택 이렇게 지으시고 편안하게 즐기신다면 요 땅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잘 보십시오. 정자 하나만 해도 메리트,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그때 당시 그랬으니까 지금 이렇게 정자 기와로 짓고 나무로 이렇게 하신 다음은 지금 정자 이거 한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무로 틀을 맞춰서 디딤돌을 놓고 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아, 여러분 정자들 위에도 보지만 전부 다 이렇게, 어, 나무로 짜맞춰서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 정자에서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보신다면 아, 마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다 보시고 또 산성 올라가는 길, 관광차가 올라가는 길도 보이시고 또 옆집, 이렇게 옆집들이 많이 내려앉아 있어 가지고 이렇게 막힘없이 아주, 어, 사방팔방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화면을 봐도 높은 지대에 있어서 지붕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집 이 집 대지터, 집이 아니라 대지터, 대지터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아 그냥 여기에다가 그냥 소형주택이나 그냥 조그마한 농막 하나 해놓고, 아, 적상산성 바로 밑에고 리조트 가는 길목이니까 아, 여기서 조용히 한번 어, 전원생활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토지로 한번 오셔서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어, 본 토지는 어, 저, 아, 저한테 안내를 잘 받으시면 어, 그 내용에서 또 추가되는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모든 땅이나 어, 이런 건물 여러분들이 안내를 받으셔야만 그 모르는 점, 또 이쪽에 대한 그 좋은 점, 나쁜 점, 그리고 땅이나 건물이나 여러분들이 땅 모양새만 딱 보고 가는 것보다 아, 미안해 하실 거 없이 꼭 안내를 받아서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땅을 사시러 전국에 다 돌아다니 보지만 어, 여러분들이 와서 막 보고 가는 거 평생 땅 못 구합니다. 그만큼 어, 부동산에 경험이 있는 사람들한테 어, 땅에 대한 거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그런 점을 어, 복합적으로 설명을 듣고 생각하시고 판단해야 이것이 쉽습니다. 어, 그 점은 꼭 참고하십시오. 어, 지금 어제도 손님이 오신 분이 너무 친절하게 안내하는 게 미안해가지고 간식으로 먹었던 사과도 주고 갔더라고요. <laughs> 그럴 것은 없고, 어, 제 직업이니까 미안해 하실 거 없고 꼭 안내를 받으십시오. 그래서 저는 좀 욕을 얻어먹더라도 번지 노출을 안 해주는 이유가 그겁니다. 오셔가지고 먼 데서 오셔가지고 안내를 받아갖고 정확하게 에, 토지를 보고 판단하고 이렇게 해야지 그냥 슬쩍 보고 가는 것은 그 의미 없는 짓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아, 저에게 꼭 아, 폰해갖고 약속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추가적으로 뭐 또 다른 땅도 보고 싶다 이러면 다른 땅도 추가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꼭 안내를 받고 이렇게 방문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마지막에 전국 최저가 현장에서 지는 농막도 있으니까 잘 보시고 계획 한번 잘 잡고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